연도별 예산표도 없었고 활동별 예산 분배표도 없었죠. 그래서 피디엠은 사업의 상당 부분을 설명해 주지만 정말 세부적인 사업에 있어서는 또 다른 이제 부속 서류가 필요하고, 그래서 저희 현장 사업을 할 때도 여러분들한테 뭐 피디엠만 써서 주세요가 아니라 그 여러분들이 써야 되는 사업 계획서의 일환으로 피디엠이 하나로 부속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희 이제 코이카 서류 사업을 준비할 때도 진짜 많은 사업 서류를 결국에는 써요. 피디엠이 있지만 진짜 뭐 수십 페이지 되는 예산안도 결국에는 다시 다 써야 되고, 그 성과 지표도 이 성과에 아까 그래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그, 그 전문 인력한테 분만을 받은 여성의 수가 하나의 지표가 된다고 했을 때 그 모자는 어떻게, 모, 모수는 어떻게 측정하고 자수는 어떠, 어떻게 측정할 것인지 뭐 이런 것까지도 결국에는 이제 사업의 부속 서류를 막 쓰게 됩니다. 이게 피디엠의 한계라고 보시면 되고, 또 하나는 이제 결국엔 피디엠도 사업 현실에 맞춰서 계속 수정을 하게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코이카도 같이 사업을 하는 업체가 아, 이거 코이카가 이거 사업 성과 지표로 하라고 해서 했는데 도저히 이거 못 해먹겠다, 이거 바꾸자라고 하면 또 바꿔야 되고, 원래는 아, 이 지표를 한 이십오 년 십이월에 측정해 봅시다라고 했는데 아, 이십오 년에 사실 하필 볼리비아 대선이 열려버렸네. 그래서 아, 사업 하나도 추진을 못했어. 그럼 또 그럼 이거 다시 이십칠 년 십이월 막 이렇게 바꾸고, 뭐 이런 수정 작업들이 또 계속 동반된다는 거, 요게 하나의 피디엠의 또 다른 한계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그래도 우리 다 이십오 년에 안 계시죠? <laughs> 네, 어떨지 좀 약간 기대가 됩니다. 과연 저희 아시겠지만 볼리비아는 이제 총선이랑 대선을 같은 해에 해요. 그래서 이십사 년에는 센서스 조사를 할 거고, 그거 직후에 이십오 년에 선거 준비 들어가서 아마 내년 하반기부터는 상당히 여러모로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이제 저희 사무소는 내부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나서 자주 묻는 질문에 이제 첫 번째는 그럼 코이카는 이 피디엠 이렇게 강의하는 거 말고 뭐 좀 이렇게 책으로 된 거 뭐 없어요? 라고 하는데 저희 여러 가지 자료가 있어요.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그나마 보기가 좀 쉽고 어, 여러분들이 그냥 구글에서 바로 검색하면 바로바로 뜨는 자료는 먼저 코이카 평가실에서 만든 가이드라인 책자가 하나 있고, 두 번째로 그걸 기반으로 이제 엔지오 사업 하는 분들한테 설명해 주려고 만든 성과관리 책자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저도 주로 참고하는 자료일 정도로 좀 그나마 쉽고 여러분들이 구하기에도 쉬우실 겁니다. 그래서 특히 뭐 만약에 향후 진료에 뭐 엔지오 같은 데 관심이 좀 있으시면 저 두 번째 책자는 코이카에서 공모할 때마다 뿌리고 있기 때문에 자주 접하실 수 있어요.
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아웃풋과 outcome의 차이가 도저히 난 헷갈려서 모르겠다라고 하는 부분들, 이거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아웃풋은 액티비티에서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라면 outcome은 아웃풋에서 한 가지 더 과정과 노력을 들여야만 달성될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되고, 세 번째로 그러면은 뭐 내가 이렇게 골머리 쌓고 만드는 지표 말고 엄청 그냥 표준적으로 쓰는 지표 없냐, 뭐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있기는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 아시다시피 유엔에서 만든 에스디지 지속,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에서도 어, 이 에스디지 지표마다 설립되어 있는 표준 지표들이 있고, 코이카가 그거를 참고해서 만든 저희만의 지표안들도 있는데, 사실 여러분들 사업에 적용하기에는 너무 큰 지표라 그거는 그냥 있긴 있는데 다음 현장 사업에 쓸만한 건 아니다라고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 정도로 일단 제가 준비한 큐 앤 에이가 있고, 혹시 여러분들 추가 질문이 있으실까요? 사실 지금은 없, 어, 네.
자료 그 너무 잘 자료 너무 잘 만들어 주셨는데 혹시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마이, 마이크. 네.
그.
어, 네. 아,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글에 쳐서 다운받으신 게 더 빠릅니다. 코이카가 전달해주는 거 기다리는 것보다 지금, 네.
아, 네, 그 강의 자료.
아, 피피티, 네, 이거 제가 일부러 그, 그, 체어코디님한테 전전을, 전달했는데 아직 안 갔나?
네. 네.
아마 공유가 될 거죠? 체어코디님. 네, 네. 당연합니다. 당연합니다. 저작권 그런 거 없습니다. 네. 혹시 추가? 제가 생각하기에도 지금은 질의가 없을 것 같고, 제가 실습하고 나면은 차라리 그때 질문이 많을 것 같아서 빨리 넘어가 볼게요. 네, 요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밑에 있는 피디엠이 여러분 현장 사업할 때 쓰셔야 되는 피디엠들이에요. 그래서 저희 임팩트, 지표, 수단 이런 거 다 안 쓰시고요. Outcome 단계까지도 사실 진짜 측정해서 증빙을 내놔라 라고는 여러분들한테 요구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요가 여기 지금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칸들만 만들어 주시면 되고, 제가 이제 그냥 막 사사삼으로 나눠 지금 사삼사라서 저희 앞줄 분, 앞줄조가 다 같이 한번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교통이 그지 같아서 이걸 좀 바꿔보고 싶다라는 피디엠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, 중간에 있는 줄이 아, 내가 다니는 그 기관이 뭐 막 식수, 식수면 화장실면 막 더러워 죽겠다, 막 요거에서 고쳐보겠다 하는 거 한번 해보시고, 세 번째가 아, 우리 기관이 너무 일을 적극적으로 안 해가지고 약간 이 인식이나 이 문화 좀 바꿔보고 싶다라는 거를 한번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간단하게라도 괜찮거든요. 아까 진짜 자, 많이 자서 집중력이 높아졌다 수준도 괜찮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지금 열 시 조금 안 돼가지고 한 십오 분 정도만 해보시고 각 주제별로 한 조씩 제가 뭐 임의로 막 발표를 시켜볼게요. 그러면 같은 주제를 진행해 보셨던 조들도 아, 우리 조랑 저렇게 다르게 했네, 이렇게 한번 비교 자, 직접 해보시면서 십 분 정도 그렇게 하고 마무리하고 쉬는 시간 갖고 다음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